반가워요, 구독자 여러분. 유라입니다. 유라의 업비트 보여드리면서 시작할게요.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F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최근에 500원 초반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650원 라인에서 저항을 보여주면서 조정 구간을 이겨내고 반등 구간을 만들어낼지 아니면 아래로 가격 조정이 더 빠질지 다들 고민하고 계실 텐데 앞으로의 가격 주요 라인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상단 954원 주요 저항 매물대 추후 1050원까지 돌파 노려볼 수 있고요. 사실상 지금 나오는 반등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모든 전체적인 시장이 조정받으며 크게 눌리는 자리라서 18일 금요일 밤에 있을 5월 소매 판매랑 산업생산 발표가 있습니다. 밤 9시 30분에서 11시 30분까지가 주요 시간대가 되겠죠. 아래 하단 라인 1차 389원, 2차 455원 지지받는지가 중요하고요. 21선 돌파 후 지지가 나와야 합니다. 지금 반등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소통방에서는 대응 잡아드리고 있지만 영상은 업로드까지 갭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진행하신다면 손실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유라가 종목 드리는 건 수익 안 날 수가 없습니다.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방법 안내해드렸고요. 구독자분들 유라 믿고 꼭 100% 무료니까 문의 주셔서 정보 받아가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라였습니다.